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육십삼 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오슬로 대 볼레 랭가 경기 이오공에 삼일오에 이삼구 배당을 받았는데 지금 오삼일, 오사일사 배당을 받았어요. 음, 일단 삼일오일 때는 삼일오 무배당일 때는 요거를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근데 삼 점 영칠이니까 무승부는 좀 없어 보이고요. 이삼구니까 반대값으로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음, 오삼공, 사공오, 일사삼 역배 프렌의 언오바는 오바 경기로 보도록 할게요. 예, 오슬로 승 프렌 오바 삼 대 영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삼 대 영. 다음 경기 오 번 엠엘비 디트로이트 대 샌프란시스코 경기 일칠삼에 일칠구 배당을 받았고요. 일칠삼인데 일칠구, 어, 일칠구 배당에 여기는 일일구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승보다는 저는 디트로이트 승 쪽에, 어, 마행 경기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삼삼공, 삼삼팔, 어, 이오공이니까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기 언오바 봤을 때 일육삼, 일구일이니까 일단은 팔 점 이 기준점 언더가 좋겠고요. 디트로이트 승 무, 무승부, 무승부 쪽으로 볼게요. 어, 일일구는 이렇게 들어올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마행까지는 아니지만 일일구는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밀워키 대 보스턴 경기 이일구 일사칠, 일사칠 배당의 마행 배당은 여기가 일 점 구 대여야 되죠. 근데 일 점 팔 대를 받은 걸로 봐서는, 어, 좀 안 맞죠. 네, 일팔삼, 이삼칠, 칠삼팔삼으로 보면은 이삼칠까지도 볼 수 있는 배당이라고 보여지는데, 어, 언오바 값이 일칠육, 일칠육으로 준 걸 봐서는 저는 역배 쪽에 무승부 쪽을, 어, 보도록 할게요. 어, 역배, 밀워키 역배가 예상이 되고 승일패에서는, 어, 무승부 쪽으로 보여집니다. 언오바는 오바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시카고 컵스 대 콜로라도 경기. 요즘에 이제 뭐 사 배당, 사 배당 이런 구간들이 너무 많이 터지긴, 터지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어, 시카고 컵스 일일칠, 일사칠 끝수 맞춤을 삼십으로 맞춰줬기 때문에 일 마행까지는 확실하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칠칠칠이에요. 그래서, 어, 시카고 승, 헨승 이 점 오 마행까지도 예상이 됩니다. 이 점 오 마행까지도 예상이 되고 언오바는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오바. 그래서 뭐 십삼 대 뭐 이라든지 엄청난 다득점 차이를 어, 다득점 차이로 시카고 컵스가 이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볼티모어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 일팔일 일칠일 배당 보면은 최근에 이 일팔일 배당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그래서 이 경기는 세인트루이스 마헨 경기까지 봐야 되겠죠. 세인트루이스 마헨의 승 이팔이까지, 저는 요 이일오까지는 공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경기는. 네. 이렇게 해서 세인트루이스 마헨까지는 공짜로 보여지고요. 이 점 오 핸디까지는 확인할 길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경기 텍사스 대 토론토 경기 일사사 이육 배당을 받았고요. 이거는 역마헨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역배 역마헨. 이 핸디 배당 자체가 이 배당에 삼삼공에 삼 배당이 어, 삼 배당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토론토 역마헨, 역마헨 볼게요. 역마헨, 역마헨. 역배에 대한 마헨을 역마헨이고 정배에 대한 마헨은 그냥 마헨이죠. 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역마헨 보고요. 일칠육 일칠육 줬으니까 역배 쪽으로 더, 어, 힘이 실려지는 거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토론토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다음 경기 뉴욕 메츠 대 시카고 화이트 삼삼공에 일이공 배당을 받았고요. 사오공에 삼구공에 일오이 내려오는 짝정배죠. 그래서, 어, 일 점 이 구간에는 여기가 원래는 일 점 육 구간대가 맞는데 이 경기는 일이공이기 때문에 무승부 가능성이 있는 배당이에요. 그래서 안전하게는 이 점 오 핸디패 쪽으로 보시는 게 조금 더 좋겠고요. 뉴욕 메츠 승에, 어, 무승부의 핸디패 이 점 오 핸디패 쪽으로 볼게요. 일육구 일팔사니까 언오바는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언더 쪽으로 보여지고요. 어, 사 대 삼 뭐 이 정도 이렇게 한 점차 승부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캔자스 시티 대 신시내티 경기 일육칠에 일팔육 배당을 받았고요. 이사공 이사공 줬는데, 어, 이거는 사실 반반이긴 해요. 무승부가 가장 좀 적합한 배당이 아닌가 싶어요. 네. 무승부의 일 점 이이 배당은 이렇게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구간대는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승패 관계없이 이거는 이제 언더 쪽으로 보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다음 경기 클리블랜드 대 엘에이 다저스 경기 일삼육에 일육육 요거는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삼십의 갭차의 끝자리가 육 끝수를 줬어요. 육 차이. 그래서 이 경기는 음, 승, 핸, 핸디 승까지 이 점 오 프레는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 대 이면은 여기는 뭐 이 점 오 프레니까 이 점 오 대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 점 차까지는 승부를 볼 수 있는 배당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엘에이 다저스 승, 핸승까지 보고요. 이공구는 어 좀 확, 확실히 들어온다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점 오 프레는 저는 요렇게 가는 게, 가는 걸 추천하고요. 여기서 뭘로 봤을 때도 가장 베스트는 어, 언오바는 쌍수라서 좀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그래서 엘에이 다저스 일 핸디 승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템파베이 대 미네소타 경기 일육오에 일팔구. 자, 일 점 육 구간대에 음, 무승부가 굉장히 많아요. 무승부가 많은데 일육오에 여기 무가 뜨려면 삼 위로 무승부가 잘 뜨죠. 어, 지난 회차 첫 번째 경기가 이제 일육오에 삼 위로 무승부인데 이건 진짜 무승부가 잘 뜨는 배당인데 지금 일육오, 일팔구, 일팔구에 이사오 값 쌍수니까 이사오 값을 보느냐 아니면 삼공삼까지 보느냐, 아, 그게 문제인데 이사오, 삼삼오, 이삼삼. 이 경기는 전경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템파베이 토론토까지 끝냈고, 그리고 이제 미네소타하고의 삼 연전인 첫 경기인 거죠. 어, 미네소타하고의 삼 연전 첫 경기고요. 일육오, 삼삼오. 삼삼오 무승부는 이 경기는 어쨌든 무승부는 보이지 않아요. 무승부는 보이지 않는데, 어, 이삼삼 미네소타 역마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소타 역마행 언오바는 언더가 좋겠습니다. 언더. 이 경기는 좀 승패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언더 추천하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애리조나 대 피츠버그 경기 어, 삼이오, 삼오에 일팔삼 배당을 받았고 이이구에 일사삼, 어, 일삼팔 배당인데 일사삼, 이사삼을 줬네요. 이 경기는 피츠버그 저는 역배 쪽으로 좀 보고 싶네요. 역배, 역배 쪽으로 좀 보여지고, 안전한 거는 이 점 오 핸디패 요게 좋아 보이죠. 일, 일삼팔, 일팔삼 숫자 뒤집기 배당인데 이거는 좀 맞지가 않죠. 음, 이사삼에 삼이오 역마행까지 안전하게는 이 점 오 핸디패 피츠버그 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바는 언더 경기가 되겠습니다. 언더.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죠.
엔비에이는 넘어가고요. 다음 경기 샌디에이고 대 마이애미 경기. 음, 이건, 이 경기는 샌디에이고 마헨 공짜죠. 이팔칠까지. 이거는 그냥 갖고 가시면 되겠죠. 이일구. 자, 다음 경기 엘에이 에인절스 대 뉴욕 양키스 이이구에 일사삼 배당을 받았고요. 어, 조금 애매한 부분인데 일사삼, 일칠삼, 삼십의 갭차를 줬어. 아니, 사십의 갭차를 주고, 어, 삼 끝수를 맞춰줬어요. 삼 끝으로. 그래서 이 경기는 삼육오, 삼오공, 일칠삼. 어, 저는 이 일칠삼은 좀 원정은 원정 끝수 맞추면 안 들어요. 원정 끝수 일사삼, 뭐 일칠삼, 사십이 갭차는 안 들어와요. 저는 이렇게 보, 볼 수가 있, 어, 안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뉴욕 양키스 승의 삼오공 무승부 쪽으로 좀 보여지고요. 음, 이 점 오 프렌 쪽으로, 그리고 언오버는 오버, 아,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네요. 언더 경기. 이게 원정 일, 어, 원정 끝수의 사십, 사십 끝수, 사십 차이의 끝수 맞춤. 이거 한번 보고 갈게요. 이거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육십이 회차의 엠엘비. 어, 또 체크가 안 되네. 자, 끝수 맞춤이 있는 게 있나요? 정, 정배여야 돼요. 정배. 어, 여기도 아니고, 아니죠. 어, 여기도 아니고, 일삼팔에 일육삼 맞고요. 이게 원정 쪽에 정배 끝수 맞춤 배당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배당들이 안 들어온다라고 보는 거죠. 넘어가 볼게요. 자, 엠엘비 일칠구, 일칠삼, 이삼일 배당에 뭐 오늘 또, 똑같은 배당 나왔죠. 네. 그리고 넘어가고요. 일오육에 일구사 이것도 안 맞고, 일칠사 이것도 안 맞고, 일일칠, 일삼사, 일오구. 끝수 맞춤이 지금 보면은 음, 이런 거 있죠.
일 끝으로 맞춰주고 사십에 갭차 나는 거 안 들어오죠. 안 들어왔어요. 예. 안 들어왔기 때문에 끝수, 원정은 끝수 맞춤하고 사십 갭차 나는 그런 배당은 저는 지금 안 들어온다라고 보고 있어요. 예전에는 지난 시즌에는 좀 많이 그렇게 들어왔었는데 바뀌었어요, 흐름이. 그래서 그 흐름을 계속 좀 보고 가실 필요가 있는데 여기도 일단은 안 맞고요. 여기도 아니고 제이리그 넘어가고요. 풀럼 본머스 넘어가고요. 토트넘 넘어가고요. 자, 디트로이트에 일이팔에 일육구, 이일삼까지 들어왔고요. 일칠일, 일칠일에 이일육 배당 안 맞고요. 일사구, 일팔사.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그런 것도 있었죠. 사구팔사. 여기를 사구를 숫자를 뒤집으면 구사팔사 이렇게 보면은 이제 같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지금 원정 쪽은 좀 그렇게 안 맞아요. 여기도 뭐 물론 이쪽이 정배긴 한데 일칠팔에 이이팔이면은 팔 끝수 맞춰, 맞춤에다가 오십의 갭차가 있죠. 안 들어오죠. 반대 영마엔 떠요. 영마엔. 이건 지금 정배 마헨이 뜬 건데, 어, 원정. 원정의 끝수 맞춤. 자, 이것도 보시면은 일오팔, 일구팔, 팔 끝에 사십의 갭차 끝수를 사십의 끝수 맞추면 안 들어와요. 사십의 끝수 맞춤은 마헨이 안 떠요. 마헨이. 마헨이 안 떠요. 안, 안 들어옵니다. 마헨이. 그래서 쭉 보시면은 콜로라도 일 점 일, 일삼구, 일사일에 일칠공, 일구칠. 그리고 네. 자, 이렇게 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원정 끝수 맞춤은 안, 사십의 갭차에 원정 끝수 맞춤은 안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뉴욕 양키스 요 사십의 갭차에 끝수 삼, 삼으로 끝수 맞춤 줬죠? 이건 마헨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최소 삼오공이나 삼육공, 삼육오 찍으면은 양방으로, 양방으로 이걸 두 개를 가면은 어쨌든 간 이득이 나올 수가 있죠. 네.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좀 길게 살펴봤습니다.
어, 국내 경기는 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경기 백이십구 번 어, 수원 에프씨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이에 삼일공에 이오공 배당을 받았고요. 일 점 육칠, 일사이, 삼, 삼 점 영구 배당이니까 이 경기는 무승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삼일공, 사일공을 줬죠. 그러니까 이 경기는 원래 일사이, 일사이, 이사이로 보면은 얘로, 얘로 보는 편이에요. 근데 이거를 삼일공, 사일공으로 맞춰줬다? 그러면은 맞춰준 배당값으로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배당을 볼 때, 어, 배당 비교해야 되는 게 있어요. 비교. 배당 비교해야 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어, 그게 어떤 거냐면, 자, 배당 비교. 무하고 햇무, 그리고 햇무하고 역배. 십에, 십 차이냐, 삼십 차이냐, 또는 무하고 역배, 또는 마헨하고 역배. 요렇게 배당 비교하는 거는 이렇게 네, 네 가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해당 사항 보면은 무하고 햇무 배당이죠. 무하고 햇무. 이거는 이제 십의 갭차냐, 앞에 일의 갭차냐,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는 거겠고요. 그래서 작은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거 언더 일 대 일 볼게요. 다음 경기 대, 대전 하나 시티즌 대 포항 스틸러스. 이것도 무승부 봐야 되겠죠. 일오팔 일육칠 더하면은 어, 삼일, 삼이오네요. 삼이오니까 삼일오 무승부는 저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삼칠오에 일오팔, 팔오구오니까 이구오. 어, 이구오에 이 점 영 구간대면은 음, 대전의 승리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무 볼게요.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이 대 일 보겠습니다. 이 대 일. 이게 일, 오칠, 오칠에 일오팔이었으면은, 어, 삼일오 배당인데 일육칠이죠. 잘못 봤죠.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경기 대구에프씨 대 전북 현대 경기 사오공 삼육공에 일오칠 배당을 받았고요. 어, 구간대로는 무승부 배당이 딱 떨어지죠. 일 점 오 구간대 무배당은 삼오공, 삼육공이 무배당이에요. 그리고 자, 햇무 배당은 삼삼공이 햇무 배당이죠. 근데 삼사오가 가리키는 거는 이일공이죠. 이일공 더하기 일오공은 삼육공이 딱 떨어지죠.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무승부 풀엔의 이 점 오 기준점 언더 경기가 되겠습니다. 일 대 일 볼게요. 일 대 일. 그리고 나머지 경기는 이제 배당이 아직 안 떴겠죠. 네.
어, 다음 내일 배당이 뜨는 어, 엠엘비 경기는 어, 다음 영상에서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십삼 회차 경기는 배당 간단하게 좀 살펴봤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모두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